자기야, 뽀뽀해줘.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직함을 싫어하는 남자, 여자친구가 없는 솔로 남자 적실남티비의 환희입니다. 오늘 먹어볼 음식은요, 바로 갈비, 즉 돼지 등갈비라고도 하는 음식입니다. 마더푸드라는 데서 가지고 온 제품이고요. 자, 이렇게 오리지널 양파맛, 간장맛 세 개 가지고 왔습니다. 각각 사백 그램이고 여러분, 가격은 구천구백 원, 만 구백 원, 만 구백 원입니다. 냉동치고는 조금 비싸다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렇게 뜯어보면 여러분 요렇습니다. 둘, 셋, 넷, 다, 일곱, 여덟. 여덟 개에 구천구백 원이니까 어, 뼈 하나 뜯을 때마다 여러분 천 원씩이에요. 어, 싸지는 않네요. 오늘은 캠핑 느낌으로 맛있고 편안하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 텐데요. 조리 방법 여러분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 숯불에 구워 먹기. 둘, 에어프라이기에 먹기. 세 번째, 후라이팬에 구워 먹기입니다. 후라이팬에도 한번 해볼 거고요. 나머지는 편안하게 에어프라이기를 한번 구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그리고 참고로 손질할 필요랑 핏물 뺄 필요가 없어요. 그거가 장점이기 때문에 비싼 거 아니라고 말하고 싶긴 한데도 비쌉니다. Let's go go sing! 후라이팬에다가 첩첩이 거랑 제 거 두 개씩만 구워보고요. 나머지는 에어프라이기에 굽겠습니다. 센 불에 여러분 이십 분 정도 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한쪽 면 십 분 구시고 뒤집어서 십 분 구면 돼요.
A few moments later.
십 분이 안 됐어요 여러분. 이 분 만에 지금 뒤집는 겁니다. 이 분도 안 됐어요. 한 일 분 됐어요. 불을 너무 세게 했나 봅니다.
아 몰라. 다 됐어 오빠. 다 됐어. 어?
후라이팬 여러분 다 구웠고요. 나머지 에어프라이어에 편하게 굽고 좀 캠핑 느낌으로 쉬도록 하겠습니다. 명심하실 거, 후라이팬에 좀 오래 구우셔야 돼요. 지금 저 약불에서 되게 오래 구웠습니다. 에어프라이기 없으시면 친구들 집에 가서 에어프라이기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삼 분을 예열했고요. 세 가지 종류 각각 십 분, 십 분에서 이십 분씩 한 시간 다음에 볼게요. 생 넣습니다 여러분. 생부터 한 시간 뒤에 봐요. 안녕. 드디어 다 됐습니다. 두 개씩이 후라이팬에 구운 거고요. 뒤에가 에어프라이기로 구운 겁니다. 세 개 제품 시키면 여러분, 그리고 마늘 소스랑 청귤 데리야끼 소스가 오는데요. 요거 이렇게 짜서 같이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어, 요건 여러분 많이 아실 겁니다. 족발집 같은 데 가면 마늘 소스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청귤 데리야끼는 데리야끼 소스예요. 먼저 구웠던 땡부터 드셔야 하는 거 아시죠? 먹어보겠습니다. 하나에 천 원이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잘 익었어요. 잘 보시면은 고기 잘 익었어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자, 먹어볼게요 한번. 후라이팬부터 먹어봤는데요. 맛있습니다. 어, 고기가 근데 여러분 생고기라고 해서 그냥 생이 아니고요. 시즈닝이 되어가 있습니다. 간이 조금 들어가 있다는 소리죠. 짭짤합니다. 간장 같은 소스가 들어가 있는 것이 달짝지근해요. 에어프라이기에 구운 생고기입니다. 맛 차이가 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제 기준으로 후라이팬이 이겼습니다. 훈제향 같은 게 특유의 에어프라이기 향이 납니다. 음, 확실히 좀 더 바삭바삭해지는 느낌이에요. 소스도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마늘 소스 살짝, 마늘 소스 살짝 먹어볼게요. <laughs> 우리가 아는 그 맛입니다. 아주 달짝지근하고 마늘 맛이 그 뒤에 확 올라오는 소스고요. 데리야끼 소스도 한번 먹어볼게요. 어? 데리야끼 소스는 좀 특이합니다. 끝에 귤향이 좀 올라와요. 두 번째, 양파 소스에 담근 쪽갈비 한번 먹어볼게요. 양념으로 했기 때문에 에어프라이기 해서 약간 더 생갈비보다 타 보입니다. 어? 이거 먹어볼게요. 아, 또 쪽갈비는 이렇게 들고 뜯는 맛이 제 맛이죠, 여러분? 음. 양념 같은 경우 여러분 저는 확실히 더 맛있습니다. 양파의 달달함과 간장 맛이라고 보시면 돼요. 맛있는 양념갈비 맛입니다. 그럼 에어프라이기로 한번 먹어볼게요. 확실히 에어프라이기는 여러분 요거 조금 해서 기름기가 되게 많이 빠져 보이거든요. 퍽퍽해 보이거든요. 생고기는 여러분 에어프라이기가 더 담백했거든요. 근데 양파는 이게 오히려 기름이 빠져서 그런지 조금 해서 그런지 되게 짭짤해, 되게 짭짤합니다. 대박 여러분. 간장도 한번 먹어볼게요. 간장. 양파랑 간장이 여러분 정말 큰 차이점 하나 있습니다. 양파는 달달하게 맛이 나고요. 간장은 여러분 마늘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약간 쌉싸름하게 맛있어요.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 여러분 저는 달콤한 거를 좋아하는 애기 맛이기 때문에 양파가 더 맛있네요. 밥이랑 먹기에는. 그리고 에어프라이기, 이게 아쉽게도 여러분 case by case라 그런지 갈비가 되게 조그맙니다. 요건 되게 조그맣고 여기는 또 엄청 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그맣고 큰 거에 따라서 짜고 적당히 짜고 적절하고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조그만 건 여러분 진짜 짭니다. 그 다음에 적당히 중간 크기로 먹어보고 맛을 평가해 드릴게요. 다시.
후라이팬과 에어프라이기 차이점은 기름기가 빠져서 양념 같은 좀 작은 뼈들 같은 경우는 되게 좀 짜집니다. 어떻게 보면 에어프라이기보다 후라이팬이 좀 더 귀찮아서 맛있다고 할 수도 있긴 한데, 지금 제가 아쉽게도 후라이팬은 좀 큰 거를 했고 보기 좋게 에어프라이기는 좀 작은 게 들어갔거든요. 이 차이 때문인 건지 몰라도 후라이팬이 저는 좀 더 맛있긴 한 것 같습니다. 만약 여러분 이 제품을 사서 에어프라이기 없다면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에어프라이기보다 후라이팬 하는 게 좀 더 맛있어요. 물론 기름기를 싫어하신다 하시면은 에어프라이기가 기름기가 쫙 빠지기 때문에 좀 더 맛있겠지만, 기름기가 빠지는 만큼 짠맛이 좀 더 올라온다 해야 되나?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밥이랑 이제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어, 제 최종 평가를 말씀드리면 여러분, 등갈비를 좋아하시는데 내가 손질하거나 귀찮다, 귀찮은 거 싫다 이런 분들은 나쁘지 않은 제품이었고요. 삼겹살과 목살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고기 기름이 적기 때문에 살짝 아쉽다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허나 캠핑 때는 원래 맨날 먹던 게 아니라 특이한 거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한번 먹어봤고요, 여러분. 다음에도 여러분 제가 먹어보고 싶은 음식과 더 특이한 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봐요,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 좋아하는 사람만 드시면 돼요.
만 이천 원짜리가?
아, 아 찹찹이 안 불렀다 오늘. 찹찹이 불러야 되는데.
보이지 마. 그냥 먹고 계란 간장밥 해 먹으세요.